여기가 어디지? 레쉬 무덤은 잘 있나? 자식 깝치더니. 음. 어? 길 완성됐네? 오. 내게 도전을? 어디 덱을 보자. 나약한 카드군. 시너지란 게 없어. 이 카드 더미로는 내게 상대가 안 된다. 여기 전선 제어 목록을 마무리하려면 저놈들이 내려보내는 봇들은 쓰레기라고. 뭐야. 그냥 오랜만에 인사, 인사하러 온 건데? 굉장히 까다로운 친구네. 얘부터 잡아야겠다. 한번 해볼까? 안 돼. 그르렁대지도 마. 킁킁대지도 마. 아, 왠지 불쌍한 친구인데? 내 덱이 야, 나약하다고? 다람쥐. 에다 토끼굴. 한 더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왜, 왜 이것만 뜨지? 아파. 막아. 이게 아닌데. 토끼다. 뭐야, 이거. 어, 수생. 주인의 턴이 끝날 때마다 유령선은 도장에 새겨진 방향으로 움직일 때마다 이전자리 해골을 떨군다. 엘크. 착. 도약해봐. 토끼 소환. 토끼가 너무 나약한데? 월등한 형태로 유령선이 심해서 올라온다. 사마귀. 좋은 방법 없나? 때리고. 어? 막혔다. 어, 일났다. 때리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옆으로 피하고 얘는 이렇게 피하면서 오케이, 설치, 공격. 그건 못하네. 바로 이렇게 소환. 아니지. 다람쥐의 사마귀신. 뭐야?
너 갈고 이거. 아싸! 가죽 얻겠는데? 어? 우로보로스 살 수 있잖아 이러면. 됐다. 끝났어. 날 완전히 씹어먹었네? 이제 제발 고개를 돌려. 뭐야, 너는 죽음의 카드팩을 받았다. 워커즈. 일이 아닌 뼈 네 개가 주어진다. 이건 알고. 두 개 뼈를 내고 뼈 무더기에 공격력과 체력을 하나씩 올린다. 어, 부서진 은하가 사망하면 한 개가 아닌 네 개의 뼈가. 모르겠다 아직. 나는 소이어야. 가운데 묘비가 내 거야. 제발 내 뼈를 파내지 말아줘. 소이어 파텔. 천칠백이 년에서 천칠백칠십팔 년 가을. 명복을 빕니다. 아, 이게 애들이 어떻게 죽었는지 이걸 찾아내는 거 아닌가? 괴혈병으로 사망했다고? 뭐야? 재물이 없단 말인가? 어? 얘는 처음 보는데? 나는 소이어야. 킁킁대지도 말고 그르렁대지도 말고 이거 강, 이거다. 걔한테 먹혔다. 앙심은 품지 않았어 이 친구. 걔한테 먹힌 것 같아. 앙심은 품지 않았어. 안되네. 일단은 우로보로스를 만들어 보자. 아, 저렇게 추리해서 맞추는 거 맞나? 어, 이 그대로 카드가 유지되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네. 와우. 샀다. 굉장히 강해진 기분이에요. 이제 얘 그냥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누구부터 잡지? 얘부터 잡는 게 낫겠지? 요! 레몬절임 양반이 접근한다. 라임처럼 시큼하고 사악한 자. 이놈이 승리를 쥐어짤 것 같나? 굉장히 자아도취가 심한데. 얘도 피 하나를 앗아갔구나, 캐릭터가. 일단 이걸로 막, 막으면서 시작. 이전에 자리에 해골을 떨군다. 얘 이렇게 하면 해골을, 어...
그럼 계속 막으면 되지 뭐. 자, 막아. 그렇지. 어, 이게 두더지인간이 엄청 좋네. 아니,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소환하면 이거 이거 제물 맞춰서 소환. 이렇게 하면 끝 아니야. 또 이제 내려오면 두더지가 막아. 그렇지. 안 되지. 새끼 엘크 소환해. 그냥 이겨버렸네. 으랴. 날 레몬처럼 절여버렸군 그래. 레몬. 어? 아, 이거 뭐 조합은 못하나 이거? 나를 이겼으니 너에게 내 비밀을 알려주겠어. 로얄, 맨 오른쪽 무덤이지. 여기가 머리야. 로얄 도밍게즈 천오백팔십구 년. 로얄 도밍 오른쪽. 야, 비켜. 어, 비켜지네. 너는 관 속에서 비문을 찾았다. 다른 것들 속에서. 잠시만요. 이렇게 쓰여있다. 떨어지는 얼음덩이의 맛이. <laughs> 너는 내장가. 으. 이건 팩이네. 다람쥐공. 이건 처음 본다. 다람쥐공은 도장이 새겨진 방향 움직이며 이전에, 아, 이런 게 굉장히 많네. 뭐 떨구는 카드가. 그 뭐야. 어? 치료제는 없었음. 어? 뭐야 이거. 바뀐 게 없는데? 삶이 레몬을 주질 않덜 해서 난 죽어버렸지. 레몬 못 먹어서 죽었다움? 짖지도 말고 빌지도 마. 아니야. 한 마리 더 잡으면 알 것 같아. 얘가 그거야. 내가 보기엔 왼쪽이야. 얼음덩이에 맞았네. 누가 봐도. 그럼 얘는 괴혈병이잖아. 나 얼굴이 바뀐 것 같은데? 이 징징이 집이잖아. 뭐야? 뭐 커스터마이징 되는데? 뭐야? 아, 여기 있는 걸로? 나 이거 뭐야? 됐다. 징징이.
불은 못 끄나? 왔다. 그 에어컨 여기 얼어 죽겠다고. 열띤 전투가 도움이 될지도. 아니, 다 전투광이네. 근데 저 일, 일짜리는 뭐지? 야, 처음부터 두더지인가 했어? 이런 식으로 짤짤이 딜 넣자. 드라우그로 희생할 수 없다. 사망의 안에 있는 피조물을 그 자리에 대신한다. 벤시. 하지만 공수 있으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때려보든가 때려보든가. 어? 이건 좀 곤란한데? 어, 진짜 곤란한데? 진짜 때리기? 진짜 때리네. 아, 어차피 얘도 한 대 맞고 죽는구나. 어? 삼 일. 망령은 뼈가 되어 무너진다. 흐르칼이 심해서 올라온다. 나왔다. 내 유일한 공격. 우로보로스는 왜 안 나오냐? 열한 장이야. 나와. 여름. 아, 아, 사마귀신 나오냐? 어, 좀 뜯겠는데? 어, 어차피 관통이야. 관통 아니네, 생각해보니까. 추가 피해. 포일. 니 승리야. 하지만 추위는 좀 가셨네. 팩 하나 가져가. 가게 제공이야. 어, 고맙다. 나를 이겼군. 그러니 자백해야겠네. 내 이름은 케, 케이시, 케이시 옵스. 나는 왼쪽 묘비에서 나왔어. 케이시 옵스. 뭐냐 이거. 제세동기가 실패함. 누가 제세동기가 실패했을까? 누구야? 너야? 얘는 나중에 가는 것 같은데. 왼쪽은 뭐지? 아, 덱을 일단 좀 바꿔야겠는데. 다람쥐, 네크로맨서 필요 없어. 유령손.
두더지 인간이 진짜 좋네. 하나 더 넣자. 안 넣었었네, 생각해보니까. 이거 <laughs> 귀엽다. 어, 담비? 어, 덱 초과 됐대. 초과 됐으면 하나 빼면 되는 거지 뭐. 엘크 빼. 됐어. 아, 근데 쟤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아, 다 있구나. 야, 니들 어떻게 죽었냐? 킁킁대지도 말고 그르렁대지도 말고. 아니, 어떻게 죽은지 단서가 있어야지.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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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얘는 찐따여서 앙심을 안 품을 것 같아요. 너는 해적이니까 치료제가 없었어. 너는 제세동기가 실패한 거야. 맞췄다. 어떻게 맞췄지? 시대적 상황으로 보면 해적은 치료제가 없었겠지? 오랜만이야, 방구벌레. 갇혀 있었던 거네. 이제는 전투할 시간이다. 어, 뭐야? 나의 하인들은 정말 죽지 않거든. 어디 네 실력을 보자. 보여줄 땐가? 음. 아, 여기. 일로 도약해. 고래 고래. 한 턴 맞고 엘크 변신하고 카드. 나쁘지 않아. 한 턴이 지나면 강력해진다. 일단 막아. 오케이? 막으면서 삼짜리네? 어, 골란스. 어떡하지? 불러.
대단해. 나의 기펜을 쓸 때로구나. 기펜이 뭔데? 벤시 삼 턴 사 턴 사인 무스. 이 녀석이 돌아올 거란다. 아니, 뭐 데스노트임? 어차피 막았죠? 떴는데 쓰지 못하겠네. 아, 그만해. 아직이야. 아, 끝나냐? 근데 그 잘 뜨던 다람쥐 왜 안 뜰까? 지금 뜨네. 살려줘. 뭘 해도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삼 데미지니까 삼. 이것도 삼. 저것도 삼. 살려줘. 죽고 싶지 않아. 죽으면 끝이 아니라 했어요. 대단했어. 어디 또 해봐 도전자. 착하신데? 이분 카드를 선택할 걸 그랬다. 다람쥐 일곱 개 넣었는데 사마귀 좀 빼야 되나? 새끼 엘크 쓸만하고 매 같은 걸 좀 넣어야 되나? 어떡하지? 요거 이렇게. 오케이, 가자. 이 보스 좋아. 요거나 노리시지. 난 여기 있지롱. 응, 굴러. 저거 강해지기 전에 저로 못 가는구나. 돼지 번식이요. 그냥 한번 막아보든가. 그냥 무한 돼지다. 이건 저거 내려야 할 것 같아. 고인의 명복 벤시. 이, 삼, 저는 언제 되살아난 거지? 뒤에서 되살아나는 건가? 어이, 끝이네. 반 정도 왔네. 비록 다음 수는 네 마음에 들지 않겠지만.
Oh, fuck.
야, 이건 아니지.
시체로서 말이지. 에? 어? 오! 좋은 거 주셨는데? 착하신 분인데? 진짜 착하네, 이 사람. 어, 뭐야. 돼지, 무, 무한돼지인데? 뭐야. 들쥐를 하고 들쥐를 소환. 들쥐를 하고 들쥐를 소환. 들쥐를 하고 새끼 노크. 상관없다. 죽으면 끝이 아니니까. 사인 들쥐. 이 녀석은 금방 돌아올 거야. 그 전에 끝날 것 같은데. 안 되지. 그냥 때리자. 오, 육 턴. 벤시 카드는 초과 피해를 받았다. 나이트. 어, 꽤 벌었는데 그 우로보로스는 안 보이네. 아우, 세상에. 나이스. 너 정말 나를 이겼네. 예상 못했다. 레시의 자리를 뺏겠다는 게 네 야망은 알지만 뭐 우리끼리 얘긴데 언젠간 네 생각을 바꿀 날이 올 거다. 또 나를 살려줬으면 한다. 네가 오늘 바꿔라. 그리고 가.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또 주네? 감사합니다. 뭐야.